통증엔 찾지 말고 끌까? 게보린 한 알로 스마트하게.
김영우 선수가 이어받은 엘지 트윈스의 마운드입니다. 이 점 공삼의 평균 자책점, 이 승 이 패 일 세이브 사 홀드 쉰세 경기. 자, 신인으로서 대단한 성적을 내고 있는 김영우 선수의 존재감입니다. 빠른 공 바깥쪽 살짝 벗어납니다.
자, 백오십일의 빠른 공으로 시작됩니다.
네. 힘껏 때렸습니다. 높게 떠올랐습니다. 우익수가 접근. 기다립니다. 한참을 기다렸습니다. 원아웃. 원아웃 주자 없이 이제 팔 번 타순으로 이어지겠습니다. 김영우 선수가 올해 이제 등판 횟수도 많이 좀 쌓여 있는 상황인데도 뭐 구속이나 구위의 이 저하도 전혀 없습니다. 자, 위력적인 피칭 이렇게 계속되고 있습니다. 백오십삼.
자, 가운데 빠른 공 백오십삼.
네. 자, 오히려 후반기가 훨씬 더 강력해진 자, 김영우 선수입니다. 낮게.
자, 백오십사.
와, 원볼 원 스트라이크. 삼 구째 스트라이크.
자, 지금 완벽히 몸을 뒤로 뺐는데 저를 통과합니다.
살짝 걸쳤습니다.
그렇습니다. 그 정도로 또 공의 움직임도 까다롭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.
네. 원볼 투 스트라이크. 스윙! 힘으로 몰아붙였던 김영우 백오십오 킬로미터.
자, 오선진 선수가 정말 낮은 공도 잘 지켜보고 볼에 볼이 안 나왔는데, 손이 안 나왔는데 지금 높은 공을 참아내지 못하네요.
네. 와, 대단한 피칭입니다.
아, 그 정도로 위력이 있습니다.
자, 김영우 엘지 트윈스 투아웃. 자, 후반기 김영우 선수의 저희가 기록을 보니까 평균 자책점이 일 점대도 아니고요. 영 점대입니다.
아, 영 점 육삼으로 와, <laughs> 일 점이 안 되네요.
네. 자, 모두 이제 불펜 투수를 포함해서 십 이닝 이상 던진 투수 가운데도 손에 꼽을 만한 평균 자책점입니다.
자, 평균 자책점이 그렇게 따져서 사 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.
예. 삼 구째 떨어뜨립니다. 스윙.
패스트, 패스트볼도 좋지만 지금 슬라이더도 떨어지는 각도는 자, 거의 포크볼이잖아요.
와. 이게 약간 종적인 무브먼트로 툭 떨어지거든요.
그렇네요.
예. 원앤투의 카운트를 잡고 있습니다. 김영우. 떨어뜨렸고 스윙! 이렇게 삼진! 아웃카운트 세 개, 삼진 두 개, 압도적인 피칭. 누구보다 미래에서 현재로 빠르게 오고 있는 신인 선수 엘지 트윈스 김영우입니다.